오늘은 무엇인가요?
오늘은 모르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우리 아들이 여기에 맛있다면서 선물로 줬어요.
맛있다고 사왔어.
근데 저희 딸이 유튜브로 찍어보래요. 자기 먹고 싶다고.
이게 아들이 그래도 종종 뭐 사와 엄마 먹으라고.
그러니까.
어이구.
그래서 이게 좀 요새 유행하는 건가 봐요.
애들 알더라.
애들 사이에선 전 처음 보는 건데, 이게 얘는 향라웨이 설곤약이고 얘는 마라웨이 설곤약이래요.
음. 음. 그래.
어머, 안에는 비주얼이 이렇게 돼 있어요.
좀 비호감이긴 해요. 향이 어떠신가요?
<coughs> 향은 그냥 마라. 약간 서로 곤약들이 뭉쳐져 있는데 이게 약간 그거 같긴 해.
곤약,
문어. 진짜 오징어.
어, 오징어.
마라탕이네, 마라. 곤약인데 쫄깃쫄깃하지 않고 약간 씹는 식감이 있네. 식감이 오독오독.
그지. 신기하지. 왜 이렇게, 근데 이게
근데 이거 뭉쳐져 있는데 막 한 입 베어물면 후루룩 떨어져.
먹었다가 떨어져.
되게 짭조름해요. 짭조름하고.
맥주 안주 같지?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어.
그래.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.
어,
이게 마라웨이래요.
진짜 마라탕인가? 헉! 네. 이거 세?
아니, 이거 좀 더 순해. 순한 향이야.
아, 저게 더 센 거야. 향라웨이가 더 센가 보다.
저게 훨씬 더 좀 향이 세.
내가 잘못 알았나 보다. 인상은 왜 이렇게 못 먹니?
어머.
내가 잘못 이해했어. 미안해. 이것부터 먹었어야 되는데. 이건 어때?
맛없어.
<laughs> 왜 무슨 맛이길래? 아까 저거는 괜찮았어?
이건 좀 괜찮은데 저 향라웨이는 조금 향이 더 세서 그런가 봐. 나는 저게 더 괜찮은 것 같아.
이거는 그냥 무슨 향이야?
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 없어.
마라탕 맛은 나? 이건 안 나?
아주 약 1단계?
아,
왜 우리 마라탕집 가면은 1단계
이게 향이 되게 약하구나.
향이 엄청 약하고 약간 이거는 고소한 냄새도 안 나.
와이프가 말을 잘 못해서 내가 한번 먹어보는 걸로. 고깃국 맛 나.
이거 어떻게 고깃국 맛이 나냐? 그치? 네 아빠 이 똥입이지?
나 지금 짭조름하고 마라향 좀 나는데 그거 자극적인 맛은 없어, 그지? 맛이 완전히 다른데? 두 개 다 난 먹을만한데?
그래.
이게 좀 더 시큼, 그 마라 향이 좀 덜 센 것 같아. 이게 뒤에 싹 오는 게 있어. 올라오는 게 있어. 그 뒤에 싹 치는 게 있고, 이거는 그냥 쓱 없어져. 그냥 고입구 같은 느낌. 그래서 좀 더 자극적인 걸 원하시면 이걸 드시고, 처음에 호기심이 나거나 먹어보자 하는 건 이거. 근데 이게 뒷맛이 세요. 그 오래 남고. 향라회거나.
이건 좀 맛이 없어. 약간 맛이 많이 없네.
<laughs> 그래, 뭐 아들이 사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어보는 거지.
<laughs> 내가 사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는 거야.
유행하는 건 먹어보지.
어, 그래.
그래, 다음에 또 봐요.
응, 응.
안녕.
안녕.